안녕하세요. 마술공주 벨이에요. 오늘은 제가 할아버지를 음, 데리고 왔어요. 할아버지가 마술을 가르쳐줄 거예요, 저한테. 그러니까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를 제가 자기소개 해줄게요. 할아버지 빨리 오세요.
아이고, 우리 우리 서희가 유튜브 찍는 거예요?
네!
네, 할아버지도 여기 나와요?
네!
아이고, 고마워라. 할아버지 또 저기 우리 서희하고 저 사진도 찍고 좋으네. 그지?
네!
어, 근데 요즘 서희 마술 배우는 거 재밌어? 음, 재밌어요? 음, 할아버지도 마술이 재밌는데.
할아버지는 근데 한 번밖에 안 다니잖아요.
음, 음, 근데 할아버지도 이제 열심히 이제 마술을 좀 배우려고 그래요.
그 할아버지 어, 맛이 하나밖에 없어요?
음. 할아버지도 마술 이것저것 조금씩 하는데 우리 서희 서희한테 한번 보여줄 게 있는데 마술 한번 볼래요?
네!
네, 한번 볼게요. 네, 요게 뭐냐면요. 요게 뭔가 한번 보세요.
얘는 뭐예요?
음, 그게 뭐죠?
링이야.
링이죠.
철링.
네, 링. 요거는 뭔가 한번 봐주세요.
목걸이는 나한테 씌워주세요.
목걸이에요. 할아버지가 항상 걸고 다니는 목걸이에요. 그죠? 네, 요거 목걸이가 네, 예, 여기도 한번 보세요.
네. 여기다가 할아버지 차고 있는 반지 딱 붙인.
요게 요렇게 통과를 해서 떨어뜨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떨어지겠죠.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응.
그죠? 근데 할아버지가 여기서 뭔가를 하나 보여줄 게 있어요. 한번 자세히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면 그냥 이렇게 떨어져요. 그죠? 근데 여기에 할아버지가 마술을 부리면서 하나, 둘, 셋! 이거 붙었잖아요. 그죠?
아, 묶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게 어떻게 금방 이거 가만히 한번 보세요. 잘 보세요. 네.
오, 나 뭔지 알겠다. 할아버지가 여기 뒤에 이러고 있다가 여기서 자, 보세요, 보세요 하다가 보세요, 보세요 하다가 원래 멈춘 다음에 이렇게 뚝 떨어지죠.
네. 네. 자, 보세요. 네. 그러니까 이게 또 떨어지면 네.
그 제가 그냥
하나, 둘, 셋! 떨어지잖아요.
떨어지네.
그죠? 근데
방금 약간 묶였는데.
방금 묶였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할아버지가 이렇게 해서 잘 보세요. 이렇게 하면 너무 떨어지죠. 이렇게.
음, 그때 여기서 묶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를 아니, 하나, 둘, 셋!
언제 묶었어요? 그냥 떨어졌잖아요. 그죠? 재밌어요?
웃겼어.
묶였죠?
아, 안 돼.
이거 왜 그럴까? 할아버지가 마술을 부렸어요. 그러니까 서, 서희가 오늘 집에서 이게 왜 그럴까 혼자 좀 생각 좀 한번 해봐요.
어, 잠깐만요.
알았죠? 네.
이거 이렇게 하면 묶어도 되겠다.
묶어도 되죠.
오, 딱 좋아, 역시. 이건 패션이야. <laughs> 패션.
<laughs> 패션. 그러니까 마술은요, 그냥 음, 내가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이용을 해서도 얼마든지 재밌는 마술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아셨죠?
아셨죠?
네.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잘 보세요. 이렇게 해서 그냥 놓으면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묶였잖아요. 그죠?
아, 근데 말을 왜 이렇게 똑같은 말을 계속해요.
<laughs> 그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소지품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사람들한테 묘기를 보여줄 수 있는 게 이런 재미예요.
어, 나 어떻게 하는 줄
알았죠? 자, 그리고 아까, 아까 우리 서희한테 내가 할아버지가 보여줬던 거 할아버지하고 같이 한번 해볼래요? 이거? 자, 이거 순간이동하는 거.
코풀 승.
순간이동. 자, 자, 같이 하나. 자, 하나, 둘, 셋! 아, 그렇죠. 이렇게 순간이동을 했어요. 그죠?
네.
또 여기서 다시 아까 왔던 자리로 거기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놓고, 자, 할아버지와 같이 한번 불어볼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아, 이거 뭐예요?
어! <laughs>
잘못됐네? <laughs> 이게 순간이동이에요. 그렇죠? 다시.
코풀기.
네. <laughs> 요게 순간이동 이렇게 봤죠? 이번에는 고무줄 가지고, 고무줄 가지고 이제 코에다가 이제 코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아우, 어디 봐봐요. 어?
오.
<laughs> 자, 재밌었어요?
네.
<laughs> 오늘 그 할아버지 여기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 아이, 그래요? 그 다음번에는 우리 서희가 이제는 할아버지 좀 마술 좀 보여주도록 해요.
네, 보여줄게요.
네. <laughs> 우리 자, 그러면 다음번에 우리 서희하고 할아버지하고 또 노는 걸로 하고, 오늘은 할아버지가 바빠서 가봐야 되니까.
가봐요.
네, 알았죠?
네.
네, 안녕. 할아버지 뽀뽀해 주셔야죠. 고마워요.
안녕.
안녕.